안녕하세요. 버팀목TV입니다. 해마다 이맘때면은 제가 어머님 아버님 산소에 오는 길에 이 꽃이 저를 무지하게 반겨주는데요. 오늘이 4월 19일입니다. 해마다 4월 10일에서 제가 이때쯤 항상 다녀가는데요. 너무나 예쁜 꽃이 저를 반겨줘서 항상 갈 때마다 이렇게 감상을 하고 갑니다. 예, 서부해당화라고 해서 원산지가 중국 서부지방이라고 해서 서부해당화라고 그러는데요. 또 이렇게 수사해당화라고도 하고 그런데 우리 바닷가 쪽에 많이 피는 해당화하고는 완전 다른 거죠. 예, 꽃말은 또 산뜻한 미소, 산뜻한 미소, 저한테 이렇게 미소를 보내주는데요. 예. 또 이게 비슷한 게 겹벚꽃이라고 뭐냐고 일본 저기지만은 겹벚꽃은 꽃이 이거보다 더 크죠. 더 크고 또 비슷한 게 그 꽃사과가 있는데, 여기 꽃사과는 잎자루를 보시면은 연두색이고 이 서부해당화는 자주색이죠. 이렇게 자주색입니다. 이렇게. 너무 꽃이 예뻐서 이렇게 한번 담아보고 있습니다. 이제 저도 여기 정원에다가 이 꽃을 키워보려고 씨로도 한번 생각해보고 그 접목으로도 한번 생각하고 있습니다. 너무 예쁜 꽃 감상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. 이렇게 그냥 가는 길에 급하게 혼자 보기 아까워서 올려봅니다.